여성 농업인 리더십 아카데미 과정에 대하여 발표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농식품공무원교육원의 김동섭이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과정은 우리 교육원의 민간인 교육 과정의 대표 과정인 여성농업인 리더십 아카데미 과정입니다. 네, 발표드릴 순서는 교육과정 개설 배경부터 교육 효과까지 순서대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농촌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것인가요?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남성 중심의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사회라고 생각하시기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농식품 공무원교육원에서는 여성 농업인에 특히 주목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성 농업인의 역량 개발 없이는 앞으로 농업 농촌의 발전도 기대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작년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농가 인구 중 여성 비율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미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농업 주 종사자의 여성 인구 비율도 52%로 절반을 넘어서서 이미 남성보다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성 농업 농촌에 있어서 여성 농업인의 역할과 비중이 절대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의 6차 산업화 활성화 정책에 힘입어서 농업 경영 분야에서도 기획, 관리, 마케팅 등 소프트웨어적 요소가 중요해졌고 여성의 특성이 발휘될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여성이 지역사회 리더로 자리매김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데 이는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부족했기 때문으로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원에서는 급변하는 이런 농촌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리더십 및 전문 경영 마인드를 갖춘 여성 CEO를 양성하기 위해 2002년 여성 농업인 교관 과정을 개설한 이래 2006년 여성 농업인 리더십 아카데미 과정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2016년도 농식품부 4차 여성 농업인 육성 계획에 맞는 과정으로 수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설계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과정 설계는 ADDIE 모형에 따라서 환경 요구 분석, 학습자 분석, 교육 목표 설정, 필수 역량 선정, 그리고 교육 평가 전략 개발까지 완료하였습니다. 먼저 환경 요구 분석 자료인데요. 저희는 크게 교육 요구 분석을 위해서 세 가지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개인 요구 분석 자료를, 개인 요구를 파악하기 위해서 과거 2개년도에 과정 만족도 조사 결과를 참고했고요. 두 번째로 2013년 농업인 실태조사 보고서를 참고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될 사항은 개인 요구 중에서 바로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바로 적용 가능한 그런 과목에 대한 개설 요구가 많았다는 점이 있고, 두 번째로 여성 농업인 실태자료 보고서에 따르면 여성의 자긍심 고취라든지 자아인식 개선 요구가 강하고, 또 특히 컴퓨터 활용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정보화 역량 강화 요구가 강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농업 정책에 대한 이해, 이게 부족하다는 것도 한 가지 특기할 사항입니다. 그리고 조직 요구 파악을 위해서 농식품부에서 5개년마다 세우고 있는 여성 농업인 육성 계획을 참고했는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지역사회에 있어서 여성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다. 확대된 요구를 지금 잘 반영되지 못하고 있다. 이 점이고, 그리고 여성 농업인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희는 분석을 했습니다. 요구 분석이 끝난 뒤 타 기관의 농업인 대상 교육도 살펴보았습니다. 타 기관과 차별화 전략을 위해서 동일인에게 일시적인 교육이 아니라 1년 정도의, 저희는 장기 교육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통상 6 내지 4주 교육 과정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을 제대로 알려면 이 정도 교육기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여성 농업인에게 맞는 리더십 교육의 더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필요하다. 그리고 저희 과정을 통해 수료된 수강생들이 실제 우리 과정에 다시 출강해서 강사 출강 기회를 얻음으로써 본인의 능력을 더 발휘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여성 농업인들이 대다수가 자기 사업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업체를 현장 방문 교육으로 선정을 해서 활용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 사업에서도 인센티브가 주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차별화 전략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학습자 분석 결과를 보시면 알겠지만 학습자 분석은 교육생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통해 파악을 했는데요. 여성 농업인에 요구하는 필요 역량은 본인들도 리더십 역량과 강의 및 교수 역량이 부족하다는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령대별로 보면 주로 50대 이상의 고령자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분들에 맞는 고령자 친화형 교육 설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여성 농업인들이 사회활동, 단체활동을 2개 이상씩 하시고 계셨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맞는 리더십 및 강의 교육, 역량 교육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교육 이해 관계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개인, 조직, 학습자 요구를 받아들여 저희는 교육 목표를 리더십 개발과 강의, 교육 역량 습득을 통한 여성 농업인 리더 역량 함양으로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교육 필수 역량 5가지를 선정하게 됐는데요. 첫 번째 리더십 역량, 그리고 강의 및 교수 역량, 세 번째 정보화 역량, 네 번째 농업 경영 역량, 다섯 번째 농업 정책 이해 역량으로 도출하였습니다. 5가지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서 교육 모듈을 설계를 했는데요. 총 4차시, 즉 각 차시별로 3, 4일 과정이 운영됩니다. 각 차시별로 교과목을 편성하고 또 해당 차수에 어떻게 배정할 것인지를 정해서 교육 모듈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교육 운영 전략입니다. 무엇보다도 여성 농업인의 교육 선발은 지자체가 그 여성 농업인 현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와 협업을 통해서 지자체 추천을 받아서 적격자를 선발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선 응답기라든지 sticky wall, 그리고 참여형 교자재를 활용해서 강사와 교육생 간 쌍방향 교육이 가능하도록 하였고, 토론과 실습을 통해서 교육생 전원의 참여를 유도함으로써 수요자 맞춤형 교육 운영 전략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평가 전략입니다. 커크패트릭의 4단계 평가를 준용해서 Reaction, learning, behavior, result 이렇게 저희가 평가를 하기 계획을 잡았고, 교육 내용 및 강사는 반응 평가를 통해서, 그리고 교육 목표 달성은 교육생들의 시범 강의 역량을 측정함으로써 성취도 평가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교육 중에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현업 적용도 behavior 평가에 대응해서 현업 적용도 조사를 했는데, 현업 적용도 조사를 하고 마지막으로 result는 측정이 어려워서 그냥 소득 향상도를 측정하는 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현업 적용도와 소득 향상도는 2년마다 다시 재교육에 들어오기 때문에 심화과정 운영할 때 설문과 인터뷰를 통해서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교재와 매체 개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교재 개발 방향은 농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 상황 해결에 대한 사례라든지 실무 중심의 교재를 개발하기 위해서 기획자, 과정장 및 내부 강사들과 협의를 통해 교재를 개발했습니다. 교재 개발 과정은 4단계 프로세스를 거쳤는데요. 기본적으로 기초 설계하고 구체적인 교육 방법을 확정하고 교재와 교구재를 개발한 후에 파일럿 테스트를 거쳐서 최종 교재로 확정하였습니다. 교재 구성입니다. 교재 구성은 학습 시간에 이루어진 주 교재 그리고 학생들의 시범 강의에 필요한 실습 교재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향후 나가서 강사로 활동하기 때문에 강의 스킬 향상을 위한 강사 핸드북을 별도로 제작하여 드렸습니다. 교재 이외에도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여서 차별화된 교육을 추진했습니다. 무선 응답 시스템을 이용해서 쌍방향 교육을 진행했고, 동영상, 사진, 포스터, 이미지 등 시각 자료를 활용하여 교육의 재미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sticky wall, 보물지도, 사내 강사 핸드북 등을 통해 핸드북 등 facilitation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이 중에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교육생들의 리더십 역량이라든지 지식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무선 응답 시스템을 사용하였는데, 무선 응답 시스템은 <clears throat> 복면가왕 등 TV에서 사용하는 무선 전자투표 시스템입니다. 이런 활용을 해보니까 교육에 대한 관심도도 제고가 되고 즉각적인 강사와 피드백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첨단 교육 기법 활용을 통한 교육원 이미지 제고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운영과 평가 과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여성 농업인의 특성을 파악하여서 운영한 결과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고령층 학습, 여성 수혜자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고령층 학습 환경을 만들었고, 밴드 등 커뮤니티를 활성화해서 협력 교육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수료 선배 여성 강사를 활용함으로써 벤치마킹 기회를 부여했고, 농번기 등 바쁜 영농 일정을 피해서 교육 일정을 조정해줌으로써 교육생들의 참여율을 높였습니다. 운영 실적입니다. 일반 과정은 369명이 수료했고, 심화 과정은 2년마다 격년제로 운영되는데 164명이 수료했고, 수료자 대부분이 중앙 및 지역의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직접 수료생의 인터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소개 좀 올려주십시오. 네, 동영상에 좀 재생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재생에 문제가 있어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평가 결과입니다. 반응 평가 결과를 살펴보면 최근 3년간 전체 만족도 평균이 91.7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점수는 우리가 타 교육과정보다 비교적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어서 상당히 교육 효과가 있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정성적인 측면에서도 현업에서 바로 활용 가능하였다. 그리고 다양한 지역 사람들을 알게 되어 도움이 되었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현업 활용 여부 조사 결과는 90%가 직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반응이었고요. 소득 향상도 측면에서도 72% 응답자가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우리 교육과정이 굉장히 농업인들에게 잘 맞는 과정으로 설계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업인의 리더십 개발에 특화된 교육 모델을 만들었다가 첫 번째 효과로 내는 삼았습니다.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교육 설계를 통해서 체험이라든지 참여형 그리고 멘토링 제도를 운영한 여성 농업인에 최적화된 교육 운영을 가지고 운영한 결과 교육의 4가지 핵심 인프라를 갖추게 되어서 큰 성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72%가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한 걸로 봐서 농업인 소득 증대에도 도움이 되었고 각종 여성 농업인 단체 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10명이고 지역 리더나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현장 체험교육 등을 운영하고 있어서 농업 농촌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도전 과제입니다. 그래서 좀 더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내실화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배출된 수료생들을 모두 초청해서 홈커밍 과정을 운영함으로써 여성 농업인의 사회적 자본 역할을 좀 확대해 보고 싶습니다. 이 과정과 별도로 청년 농업인 육성 프로그램도 운영해서 어려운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싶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심사위원님 질의응답에 앞서서 잠시 동영상 상영이 좀 안 됐는데요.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재생이 가능할까요? 그거는 그 발표 시간에 포함되지 않고 한번 좀 재생을 다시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향이 안 되나요?
제일 위에 겁니다. 제일 위에.
최혁진 선생님 제 영상이 얼마 그냥 가만히.
그
그러면 우선 심사위원님 질의응답을 먼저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심사위원님 질의 좀.
네, 발표 아주 잘 들었습니다. 되게 그 여성 농업 인력들을 위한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 주셔서 되게 적절하고 되게 효과성이 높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조금 궁금했던 점은 일단 그 교육 프로그램의 5개 주요 역량을 중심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요구 분석 과정에 있어서 사용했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5개가 나왔는지, 또 두 번째 질문은 요구 분석을 지금 대부분 2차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신 것 같은데 혹시 교육 개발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요구 분석 실시하신 건 없는지 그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직접적으로 교육과정 설계 과정에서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일반 공무원들이 아니고 민간 여성 농업인들이라서 좀 어려웠고요. 2차적인, 아까 말씀하신 대로 2차적인 자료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요구 분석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확인한 요구 분석들이 그 필수 5개의 역량에도 다 맞게 설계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좀 같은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학습자 분석에 사용했던 자료들을 보면 일반 교육생을 대상으로 했던 자료들이고 거기에서 필요했었던 역량을 사실 조사를 한 거지 여성 농업인을 학습자 분석을 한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교육과정을 보면 여성과 관련된 것들은 여성 농업인의 역할 정도, 그러니까 리더의 역할 정도의 포션이 들어가 있지 사실 여성 농업인만의 어떤 특성이라든지 어떤 주안점이라든지 그 부분이 드러나 있지는 않은데 혹시 이 자료에는 담지 못했지만 여성 농업인을 대상으로 했었던 것과 일반 어떤 농업인을 대상으로 했었던 어떤 차별점이나 특성이 있으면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반 농업인들 과정은 저희가 주로 지역개발 사업에 대한 농업인들 교육이 있는데, 여성 농업인들은 설명을 좀 드렸지만 농업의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환경들이 중요해지고요. 경영이라든지 마케팅 이런 요소들이 강해서 13년도에 여성 농업인 실태조사한 자료 보고서를 가지고 일반적인 그 여성 농업인에 대한 요구를 파악을 했습니다. 여기서 파악된 결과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정보화 역량이라든지 그리고 그 농업의 정책에 대한 인지도가 조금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5대 핵심 역량으로 이건 다 수렴을 했습니다.
네, 다른 심사위원님 질문 있으시면 질문 예. 그럼 김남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